타로카드 0번 바보는 숫자가 있지만 순서에는 속하지 않는 카드입니다. 그는 경계에 서 있습니다. 시작도 끝도 아닌 아직은 씨앗의 단계, 미지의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이 바보는 세상의 질서와 규칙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자신의 길을 걷는 자입니다. 바보는 작고 가벼운 보따리 하나만을 들고 있습니다. 그 안에는 과거의 기억일 수도, 앞으로 펼쳐질 가능성일 수도 있죠. 작은 강아지가 발끝에서 짖어댑니다. 무의식의 경고일까요? 아니면 함께할 동반자일까요? 그 앞에는 낭떠러지. 하지만 바보는 망설이지 않습니다. 그 눈은 높고 푸른 하늘을 바라보며 태양은 따스하게 비춥니다. 리딩에서 바보 카드는 시작을 의미합니다. 정방향이라면 자유, 가능성, 순수한 모험심. 그러나 역방향에서는 무모함, 계획 부족, 현실 도피로 읽히기도 하죠. 예를 들어 연애에서는 아직 감정이 시작되지 않았거나 상대가 미숙할 수도 있습니다. 진로나 새로운 프로젝트에선 생각은 그만, 이제는 뛰어들 시간이야 라고 말해줄 수 있어요. 바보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당신은 무엇을 두려워하고 있나요? 우리는 늘 완벽한 준비를 기다리지만 사실 모든 시작은 어설프고 가볍고 조금은 미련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마음이 가장 솔직하게 반응하죠. 준비되지 않았더라도 괜찮아요. 용기란 때로 어리석음에서 비롯되기도 하니까요. 바보는 미련하지 않습니다. 그는 누구보다 자유로운 영혼이며 타로의 여정은 바로 그 바보로부터 시작됩니다. 다음 카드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우리 여정을 함께해주세요.